안녕하세요. 프로골퍼 도호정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스윙을 더 빠르고 정확하게 만들어줄 연습 도구 하나 알려드릴게요. 사실 이 연습 도구는 두 개가 다른 도구예요. 제가 짧은 골프채에다가 지금 이 가지고 나온 도구를 장착을 해놓은 건데, 클럽을 짧게 해서 일부러 보여드리려고 일반 골프채가 아닌 이렇게 짧은 것에다가 장착을 했는데요. 자, 이게 해주는 가장 큰 역할은요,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, 뭔가를 지금 때려야 된다라는 강박관념이 없으니까 부드럽게 뒤에서 클럽을 던진다라는 표현처럼 뒤에서부터 끝까지 회전이 멈추지 않고 한 번에 갈 수 있는 부드러운 스윙, 스윙 궤도나 이런 팔 움직임 같은 거에 굉장히 영향을 주겠죠. 그리고 두 번째는 소리를 잘 들어보시면 굉장히 빠르고 강하게 이 앞에서 채찍질처럼 뭔가를 휘두르는 것 같은 그런 소리가 날 수 있죠. 그 소리를 점차 내가 증가시켜가면서 내 헤드 스피드 늘리는 연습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. 아마추어 레슨하다 보면 가장 많이 나오는 실수, 공을 쳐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팔이 자꾸 많이 나가서 구겨져 맞는, 혹은 어깨가 많이 열려서 올라가면서 맞는, 이 두 가지 다 똑같은 이미지 때문에 그래요. 내가 뭔가를 때리려고 팔이든 등이든 끌고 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. 왜냐하면 뭔가를 딱딱한 걸 맞춰야 된다라고 생각하니까 팔이 그 방향 그대로 끌고 와지는 거거든요. 히팅을 주로 생각하시는 분들의 스윙이 이렇게 약간 끊어지는 동작이 나와요. 그런데 프로들은 늘 스윙을 지나가듯 해라, 휘둘러라 라는 얘기를 하지 공을 세게 쳐라 라는 얘기를 하지 않죠. 심지어 먼 거리를 가는 공을 원할 때도 스윙을 빠르게 휘둘러라 라고 얘기를 하지 공을 세게 쳐라라는 얘기를 잘 하지 않아요. 그래서 스윙을 공이 마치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빠르게 휘두르듯 지나갈 수 있는 그런 스윙을 하셔야 돼요. 히팅을 하지 않고 스윙을 한다. 이렇게 공을 의식하지 않고 지나가는 휘두르는 스윙을 연습하면서 기왕이면 더 빠르게 휘두를 수 있으면 좋겠죠? 점점 빠르게 이 채찍의 소리를 크게 내면서 여러분도 연습 스윙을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때리는 스윙에서 지나가는 스윙을 하실 수 있으니까요. 여러분도 꼭 한번 체험해 보세요.